자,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Google Cloud 에이피아이에서 Geocoding이라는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서 쓸 거예요. 그걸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 Python의 Google Maps라는 패키지 설치가 되어 있으셔야 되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제 저희 아나콘다 가상환경을 같이 구, 구성을 하신 분들은 이미 다 설치가 되어 있으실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혹시라도 설치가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이나 구글 Colab을 사용하신 분들은 요거를 반드시 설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 실습을 이어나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치가 다 되시면 그 다음에는 이제 private key를 넣어주시면 돼요. 요 private key는 제가 Google Cloud 에이피아이를 만들 때 그 api 키에서 요거 반드시 메모장에 복사해 주세요 하는 그 키 값들 있죠. 그 키 값들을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문자열로 여기다가 api 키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다 입력하면 되는데 이제 저는 텍스트 문서에다가 넣어놨어요. 이게 노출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제가 노출이 되면은 제 instance가 다 어, 공개가 돼버리겠죠. 그러면은 안 되기 때문에 저는 텍스트 파일에서 이렇게 불러오는 코드를 했지만 이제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요 api 키를 여기다 입력하시지 말고 여기다 입력하시면 되겠네요. 요거에다가 딱 요렇게 요거 두 개 지워버리시고요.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열 개 출력해 보시면 돼요. 어, 저는 요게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삭제를 하고요. 이렇게 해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열, 저는 앞에서 열 개 문자만 출력을 해왔고요. 이게 노출이 안 되면, 노출되면 안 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렇게 출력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나오는지 한번 출력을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구글 Maps의 패키지를 import를 해볼 거예요. 요거 import 해오시고 OS 가져오셔서 여기 키값에다가 이제 구글 맵의 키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키를 넣고 Maps 객체를 출력해 보시면은 지금 뭐 별다른 게 출력이 되지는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저희가 뭐 어, 구체적으로 출력해 본 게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별게 안 나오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준비가 다 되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저희가 뭘 해볼 거냐면 지역 명칭을 입력을 해서 위경도 좌표계를 구해 볼 겁니다. 자, Folium의 시각화를 하기 위해서는 저희 Folium의 지도 데이터 위에다가 어, 데이터를 뿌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위경도 데이터가 필요했었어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집에 살 때 우리 주소는 알지만 위경도 좌표는 다들 모르시잖아요. 그쵸? 알고 계시면 <laughs> 굉장히 특이한 건데 다들 모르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 주소를 위경, 위경도 좌표로 변환해주는 그 무언가가 필요한데 그걸 대신해 주는 게 바로 여기 geocoding, 아까 저희가 enable을 했었던, 아, 이전 강의에서 enable을 했었던 거죠. Geocoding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주소 데이터를 여기다 넣고 위경도 좌표로 변환을 해볼 겁니다. 자, 요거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요거는 어, result라는 변수 옆에다가 maps, 우리 maps 객체 하면은 요거 가져오는 거죠. maps 객체를 가져와서요. 어, 점 찍고요. geocode 하셔서 여기다가 지역명을 넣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판교역이다. 그러면은 지역명을 넣으면은 이 판교 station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요게 위치해 있는 게 어디에 위치되어 있는지 백육십 판교역로에 뭐 삼평동 분당구의 성남시에 있다. 이런 정보들이 쭉 나오게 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latitude랑 longitude가 이렇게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죠. viewport에서도 나오고 뭐 south west 뭐 이런 데서 나오는데 뭐 비슷합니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거 둘 중에 하나 쓰시면 되고요. 어쨌든 이런 좌표를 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geometry에 있는 location 안에 있는 latitude, longitude 요걸 가져와서 쓸 건데 이렇게 뭐 우리가 주소들을 쭉 가져오는 것보다 이렇게 지역 명칭을 주면 주소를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정보지만 요거보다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이제 위도와 경도 좌표를 가져와야 되는 거니까 요거에 이제 geometry, geometry 키 값을 한번 가져와 볼까요? result에 geometry 키 값으로 가져오면은 어, 아이고, result의 영 번째를 먼저 가져와야겠네요. 영 번째에 geometry 가져오면은 어, 지금 location 뭐 location type 이렇게 쭉 나오죠. 여기에서 이제 location을 다시 들고 오고요. 키 값으로 가져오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latitude랑 longitude를 가져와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코드가 요 밑에 코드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가져오면은 latitude랑 longitude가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요 변수에다 이렇게 담아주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판교역이라는 지역 명칭을 넣어주고 우리 Google Cloud API 안에 있는 geocoding을 통해서 위경도 좌표를 얻어낸 거죠. 이렇게 굉장히 간편하게 얻어낼 수가 있고 요 위경도 좌표를 얻어냈으니까 이제 뭘 할 수 있냐? 우리가 배운 folium을 활용해서 map 위에다가 latitude, 우리가 방금 얻어낸 거죠. latitude랑 longitude를 넣고 그 다음에 뭐 팝업이나 tooltip 이런 것들을 넣어서 지도 위에 그려낼 수가 있다. 이렇게 그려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와서 쓸 수가 있고요. 요 위에 기능들을 이제 함수 하나로 묶으면 편하잖아요. 그럼 다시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vismap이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지역 명칭이나 주소를 넣게 되면은 주소나 지역 명칭을 넣게 되면 자, 이걸 넣으면 구글 어, 그 클라우드 에이피아이의 geocoding을 활용해서 위경도 좌표를 얻어내고 그 위경도 좌표를 여기다 넣어서 이제 folium 위에 시각화를 하게 되는 그러한 프로세스를 한번 함수로 묶어보자 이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result라는 음, 변수 하나 만들어 줄까요? result에다가 maps.geocode geocode 해서 우리가 place 정보가 이렇게 들어올 거란 말이죠. 이 place 정보를 여기다가 쏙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어, 음, 여기에다가 일단 latitude랑 어, longitude를 만들어서 none, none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일단 초기값 세팅을 이렇게 none, none으로 넣어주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 result에 있는 거를 이제 반복문을 돌면서 이 latitude랑 longitude를 찾았으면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해주는 그런 코드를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어 지금 result에 이렇게 담기면 여기 위에처럼 이렇게 어, JSON 타입으로 나오게 되는데 리스트 안에 JSON 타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리스트를 이렇게 반복문을 돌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코드를 그대로 한번 가져와 볼까요? 요거를 쭉 가져와서 여기다 일단 붙여넣기를 하고요. 그리고 탭을 맞춰주고 result에 담기면 result를 반복문을 돌면서 아, 하나만 반복문을 돌 거예요. 이렇게 인덱스를 가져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반복문을 하고 하나 찾으면은 어, 브레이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찾아서 여기다가 프린트 구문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어, latitude랑 그 다음에 longitude에다가 result에 아까 geometry에 location의 latitude는 이제 위도 여기 latitude에 들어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버려서 여기다가 lng 어, 넣어주시면 이제 longitude에다가 들어가게 되겠죠. 요거를 제대로 프린트를 해보기 위해서 프린트 주시고 F 문자 formatting을 사용해서 위도는 어, latitude를 찍고요. 우리 소수점 어, 셋째 자리까지 한번 찍어볼까요? 그리고 어, 경도는 lng 넣어서 소수 셋째 자리까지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고요. 어, 프린트해서 잘 나온지 한번 보자 이거죠. 자, 이렇게 하고 별다른 이상 없으니까 이렇게 나오면 되는데 문제는 얘도 가끔 가다가 없는 지역을 넣었을 때에는 못 찾을 수가 있어요. 못 찾게 되면은 아무것도 안 찾기 때문에 이게 안 돌겠죠. 그래서 latitude나 longitude가 none 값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조건문을 하나 추가해 줄게요. 만약에 if latitude가 none, none이면 return 해서 우리가 뭐 검색 결과를 찾을 수 없습니다. 이런 안내 문구를 좀 친절하게 주면 되겠죠. 아니면 뭐 프린트 하셔도 되는데 return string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함수를 한번 구성을 해봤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 이번에는 한번 종각역을 한번 넣어볼까요? 종각역을 넣으면 여기 place 안에 들어가서 어, geocode 변환해서 뭐 latitude, longitude 쭉 찾아서 Folium 시각화를 해주겠죠. 자, 요거를 한번 출력을 해서, 어이구, 뭐가 에러가 났네요. List indices must be integers or 어, 잠깐만요. 여기서 아, 죄송합니다. 여기 result가 아니라 result죠. 요거를 가져와야 되는데 제가 result를 넣은 것 같습니다. 자, 요걸 출력해 보면 이제 제대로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종각역이 제대로 출, 잘 출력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뭐 만약에 뭐 국회의사당 한번 넣어볼까요? 국회의사당 출력을 해보면은 국회의사당이 잘 찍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음, 롯데월드 뭐 이런 거 한번 넣어볼까요? 롯데월드 넣으면은 이렇게 롯데월드 좌표도 잘 찍힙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 Folium에서는 위경도 좌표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어, Google Cloud 에이피아이의 geocoding을 통해서 한번 위경도 좌표를 얻어내 보는 그런 실습을 진행을 했었고요. 어, 얻어낸 다음에 요거를 Folium에 넣어서 지도 위에 마커를 추가하고 한번 어, 그 시각화까지 해보는 것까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